아예 안 보일까요? 조금 보여? 앞으로 앞으로. 안 되면 확대를 해줄게요. 기다려봐요. 안쪽씩 보면 되겠지. 어때? 이런 보이죠? 보이나요? 어서오세요. 드디어 애들이 온다. 우리 새로운 친구도 단어 같이 보내줄게요. 좀 주장해. 오랜만입니다. 전에 보내랬더니 안 보내고. 단어 맞춰봅시다, 얘들아. 일 번 한자. 한자 어떻게 썼었어? 안 보이지, 이거? 한 어떻게 써? 물 건너, 풀 건너, 아빠 만나러 간다니까. 한, 자, 저, 치과 써줘야 될까요? 안 써도 돼요? 말 안 하면 다 넘긴다. 치과, 다음, 기대. 기자 안 써줘도 될까요?
써주세요.
써주세요. 기, 대자 뭐야, 대자. 절에서 사람을 기다린다 해서 기다릴 때 기대. 마츠라고도 있죠, 요거. 기다리다, 기대. 행복, 행자 써줘야 될까요?
복자도
복, 복, 내자에다가 옆에 어 이렇게 써요. 복. 옥약사마, 사마는 써줄게요. 사마, 사마, 사마. 옥약사마, 사마 어떻게 생겼어? 나무 목에 위에 양양 아래 이렇게 생겼다. 옥약사마. 시고토, 시고토 안 써줘도 되지? 오심, 저거 메스껍다, 구역질하다 어떻게 쓴다고? 오심. 이거 오로 읽는다. 다음 반대, 반대 써줘야 되나요?
반.
반. 반 쉽게 생겼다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반. 대는 운자에 마디촌자 쓴다. 반대. 내려갑니다. 자, 강조. 강자는 얘들아 쓸 수 있다. 강 우리 너무 많이 나왔어. 강 어떻게 써? 강 볼까요? 활공자에 무 쓰고 아래 벌레 쓰면 된다. 강하다. 강조, 조자 어떻게 썼지? 말씀 언자에 뒤에 이거 어디서 나와?
주.
그렇지. 줄주. 강조. 온도, 온자 써줘야 될까요? 도, 도 쓸 수 있나요? 얘들아 안 보이면 앞으로 알아서 나와서 앉아요. 온 해가 떠 있어요. 물을 데워요. 도, 도, 여행. 여자는 얘들아 우리 너무 많이 했어. 방방곡곡 갓쓰고 옷 입고 가요. 여행 갈행자 이렇게 쓴다. 여행. 시청 읽는 게 신기하다고 했어요. 그쵸? 시 그대로 읽으면 시, 역, 소, 도. 따라서 쓰면 한번 봅시다. 지우개가 또 안 먹기 시작한다. 시청 볼까요? 시, 역, 소 썼다. 이렇게. 시청, 시약쇼. 철분은 철자 어떻게 썼지 얘들아? 금을 잃어요. 그쵸? 철, 금을 잃어서 분, 철분, 태츠분. 넘어가도 되나요? 자, 은행. 얘들아, 은자는 빈 프로젝터가 좀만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은행. 금이 되다 말아요. 은행. 역. 역은 말 맞자죠. 말이 있는 곳. 말이 쉬었다가요. 역. 앞. 태양. 얘들아, 양은 지난주에 했어. 양자는 까먹으면 안 돼. 양 어떻게 생겼어요? 깃발에 뭐 양 안 써줘도 될까? 안 써줘도 돼? 계속 넘어갈게요. 태양, 사실. 얘들아 써달라고 얘기해야 돼. 사실, 지지증. 식물, 식자 뭐야? 심을 식자야. 나무목에 고들 직자 썼어요. 나무를 곱게 심어요. 식물. 주소, 살주자예요. 그쵸? 어, 살주자 뭐야? 사람이네. 얘들아 뒤에 거 뭐였어? 주인 주자. 어. 그래서 살주자. 소자는 문이에요. 문을 토끼로 쳐요. 주소. 가족, 족자 얘들아. 족 저거 계속 나온다 우리. 그쵸? 방 시리즈. 방 뒤에 가 쓰고 화살 시자 쓴다. 가족. 교토. 교토. 서울 경자에 도시 도자 써요. 도, 도자. 아래 장소 마당장자죠. 아까 벼양자랑 뭐가 달라? 앞에? 요게 달라요. 앞에 부수 하나로 뜻 바뀌니까 알아둡시다. 얘는 볕양, 얘는 마당장. 의약, 의약은 씁시다. 의약 못 쓰면 안 돼. 의사할 때 의자의 약은 뭐야? 풀초 밑에 즐거울 낙자 씁니다. 방은 부실이죠. 방실. 전파, nem파, 전파. 상태 형편, 구아이가 와루이 이거 상태가 나빠요 했어요. 그쵸? 구 앞에 도구할 때 구자야 얘들아. 구 안에 몇 개 들어가 짝대기? 두 개 들어가요? 잘 세봐.
그 마지막에 그대로.
안에 세 개 들어가요. 구, 아이, 상태 형편까지 됐나요? 넘어가도 될까요?
자, 문제. 얘들아, 문제는 알아야 돼. 뭔다이. 무슨 문이야?
음,
어, 물을 문. 물을 문. 문제. 뭐뭐 할 수 없다. 시카타나이. 얘는 좀 특이하게 쓴다 그랬어요. 얘는 외워놓읍시다. 뭐뭐 할 수 없다. 시카타나이. 그대로 읽으면 뭐야? 사방. 사방이 없다. 어, 오갈 데 없다. 시카타나이. 자, 교육. 교자 어떻게 썼어, 얘들아? 가르칠 교자. 얘는 까먹으면 안 돼. 좀 어렵게 생기긴 했어. 교육. 대합실. 그대로 읽는다. 기다릴 때 합할합. 방실 썼어요. 마치아이스. 노래 가사에서 많이 나오죠. 마치아이스. 유행. 유자 어떻게 생겼어요? 흐를 유, 물수 변에 뒤에 오징어 달려있어요. 오징어가 흘러가요. 한자 좀 이따 같이 볼 거야. 휴식. 쉴 휴자에 숨 식자예요. 내가 내 심장이 뛰려면 숨을 쉬어야 돼요. 결정. 지나서 공항. 공항 안 써도 되나요? 안 써도 돼? 넘어갈게요. 암산. 산자도 안에 네모 안에 줄 몇 개예요? 산 네모 안에 줄 몇 개야? 두 개다, 두 개. 암산, 암잔, 산인데 여기서는 한자 두 개 붙어서 짠으로 발음나요. 요거. 주의. 물수변에 주인 주자죠. 쏟을 주자예요. 의자는 소리 음에 아래 마음 심자 붙는다. 주의, 추의라고 읽어요. 발생, 발상이구나. 어, 상자는 뭐예요? 서로상 밑에 마음 심자 붙었어요. 도서관, 그림도, 쓸, 써, 집, 관자입니다. 관자 안 써줘도 되나요? 관, 안 써도 돼? 음, 지나갈게요. 병원까지. 어, 보이지, 뒤에. 병자 얘들아 어떻게 생겼다고? 우리 병원에 누워있잖아. 이거 침대에 누워서 이불 덮고 사람이 있는데, 그러니까 병, 원. 대학원생이 깃발 흔들어요. 까지, 묘인까지.
자, 딱 정확히 우리 이거 열심히 외웠어. 별표치고. 얘는 특역에 읽어요. 딱 정확히 초도 그대로 직역하면 못정자죠. 정도, 정도, 속도, 빠를 속, 법도, 아래 지나서 운전. 운전 써줘야 될까요? 안 써도 돼? 트럭에 차 싣고 간다니까? 저 운전, 정수, 발을 정, 뒤에 수, 숫자 뭐야? 쌀을 여자가 세는 거야. 쳐가면서 세요. 이렇게 착착 점 세듯이. 정수, 신장, 몸 신자의 길 장자. 내 몸이 얼마나 긴가. 기원, 일어날 기야 얘들아. 일어날 기 어떻게 썼어? 앞에 거 뭐야 얘? 달릴 주자죠. 달릴 주 뒤에 몸을 일으켜요. 달리기 전에 몸을 일으킨다. 원자, 근원원, 저거 자주 나오니까 외워둡시다. 맹교, 공부. 공부 안 써줘도 될까 얘들아? 괜찮아? 맹교, 아래 경중. 가벼울 경 뭐야? 차를 손으로 흙 위에 올려요. 가벼울 경, 무거울 중. 무거울 중 뭐야? 천 개의 마을이 모였어요. 천 개의 마을이 모였어요. 한 번에 내린다. 경중. 분배, 배자, 술, 주자에 몸기자 쓴다. 전체, 전자 어떻게 생겼어 얘들아? 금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아래 저거 없어요. 어. 왕이 들어가. 전체, 체는 사람의 몸은 근본이다. 사람의 근본은 몸이다. 전체. 마지막 하나, 표면. 표면, 표자 우리 외운 지 얼마 안 됐어요. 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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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겉표. 갈비뼈 아래 옷 입었어요. 표면. 까지 다 됐을까요? 다 썼어 얘들아? 그거 말고 우리 단어장, 단어 아니고 한자 일, 이, 삼 월 거 프린트 못 받은 사람. 일, 이, 삼 월 프린트 못 받으신 분 없지? 다 받았나요? 여기서 채울 건데 안 보여서 어떡하냐?
딱 세 줄만 채우고 쉬어봅시다. 얘들아, 한일두이 석사 선생님이 안 써도 되지. 하나 둘 셋도 못 쓰면 안 된다. 넉사 어떻게 생겼어요? 넉사 사부터는 씁시다. 오는 다섯, 오. 여섯, 육 어떻게 생겼지 얘들아? 여섯, 육 뚜껑 덮고 아래 팔 쓴다. 여섯, 육. 일곱, 칠 어떻게 생겼죠? 칠 어떻게 생겼어? 칠, 팔, 팔 정도는 안 써도 돼요. 그쵸? 팔 이거 떨어져 있어요. 팔. 팔자주름, 우리 이거 팔자주름이라 하잖아. 그쵸? 팔, 아홉, 구. 아홉, 구 까먹으면 안 돼요. 아홉, 구. 열십 안 써도 되지? 열십 넘어가고. 일, 천, 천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할까요? 천 어떻게 생겼지? 천, 천. 지훈아, 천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나? 천, 어? 열십자 위에 짝대기로 선 하나 더 그려주면 돼. 천, 백, 백 어떻게 생겼죠?
그 날일자 위에
어. 한일 아니고? 백. 흰백백 위에 날일자 있어요. 아, 한일자 있어요. 일백, 백. 날일. 날일 어떻게 생겼는지 안 써도 되죠? 일도 못 쓰면 안 된다. 어, 일, 월, 화까지는 씁시다. 일, 월, 화까지는 씁시다. 물수 어떻게 생겼어요? 가운데 있고 기역 쓰고 옆에 써요. 물수. 물수 됐죠? 나무, 목. 얘들아, 나무 목은 모르면 안 된다. 일월달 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도 못 외웠으면 어떡해. 세금. 여기까지는 씁시다. 흙토 안 쓸게요. 어머, 써야 되는구나. 얘들아, 흙토 위에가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그렇지, 위에가 짧아야 돼요. 흙토. 클 때 볼까요? 클 때 사람이 팔 벌리고 서 있다. 클 때. 가운데 중. 예찬아, 가운데 중 어떻게 생겼어?
가운데 중.
가운데 중. 설명해줘. 어떻게 생겼어?
딱 봐도 가운데 중.
딱 봐도 가운데 중이야? 어, 어떻게 생겼는데?
어?
센스.
센스? 네모에 꼬챙이 꽂아요. 가운데 줄. 작을 소. 얘들아, 이 정도는 압시다 우리. 윗상 아래야 안 써도 되죠? 윗상 아래야 건너가고. 얘들아, 왼자 오른우 쉽게 외우는 방법 알려줄게요. 요거 했어요. 여기까지는 그렸어. 그치? 위에 튀어나와야 돼요. 왼. 자, 요거 두 개 다 그려놓고 좌우 그대로 읽어요. 우리 가타카나 혹시 다 외우고 있지 얘들아? 가타카나 에로입니다. 어, 에로. 그대로 외워. 좌우 에로. 오케이? 에로 좌우. 이다리 미기입니다. 얘는 일본어도 외워야 돼 얘들아. 미기 이다리 까먹으면 안 된다. 자, 수풀림, 수풀림 나무목 몇 개 들어가요?
두 개,
두 개. 그렇지. 그러면 빽빽할 삼은 세 개.
세 개,
끝말 얘들아, 위에가 길어 짧아?
길어요.
길어요. 그렇지. 아이고, 잘 외웠어. 나무목 위에 끝이니까 나무의 끝 안일비는 짧아요.
짧.
까지 십 분 쉽시다. 정시에 다시 이어서 할게요. 위로 올리고 싶은데? 이거 카메라 한 번만 꺼줄까요? 응?
어, 되는 거 아니야?
아, 안 해도 돼요. 가지고 있어도 돼요.